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었으며 장 초반에는 불안한 모습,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으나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나스닥이 반등한 이유 관련해서 뉴스와 같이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어제 특급편 채널을 통해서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어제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보조지표 기준 맥드는 매수 시그널이 발생한 시점이다. 이렇게 초록색 점이 발생한 시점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맥드 지표가 이번에는 맞았으며 맥드 지표 기준으로 매수를 했더라면 오늘의 큰 반등이 지금 현재 수익으로 돌아왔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버핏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침체 우려가 지속적으로 커지면서 국제유가가 이제 육십팔 달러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었으며 보통 정유주의 주가는 유가와 비슷하게 흘러간다는 것을 생각하면 지금의 추세는 정유주에게 상당히 좋지 못한 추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에 워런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를 통해 옥시덴탈 페트롤리엄 지분을 더 사들였고 지분율이 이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간 모습입니다. 계속적으로 에너지 관련, 어, 옥시덴탈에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삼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섹터 지금 상승률입니다. 올해 지금 보시면 에너지 섹터가 오히려 좋은 퍼포먼스를 에, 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반대로 기술주 섹터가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주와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임의소비재 섹터 순으로 상승률이 높고 에너지와 헬스케어, 금융주 하락률이 꽤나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금융주는 최근 있는 이슈들 때문에 그리고 에너지 섹터는 유가의 지속적인 하락 때문에 지금 현재 하락하고 있고 작년에 에너지 섹터가 좋았던 것을 생각해보면 섹터가 역시나 시장은 돌고 돈다, 섹터별로 순환매가 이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준금리 시나리오입니다. 최근 있었던 일련의 금융 리스크들로 인하여 불과 일, 이 주 만에 연준의 미래 금리 인상 시나리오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것으로, 어, 생각을 했던 금리가 현재는 최종금리가 사 점 칠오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중순이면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며 너무나 바뀌어버린 분위기 때문에 사실 다들 기준을 잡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편으로는 그만큼 침체 우려가 크다는 말이기도 하고, 어, 지금 좋다고만은 할 수 없는 금리의, 어, 인하 속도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좋다고만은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전 사례들을 보면 금리 인하를 시작했을 때 증시가 조정을 받기도 하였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상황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용 관련입니다. 지난주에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며 고용이 이제 서서히 나빠지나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어, 지금 상황이었는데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번 주에 다, 다시 예상치보다 낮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측치가 이십만 오천 건, 실제 발표치가, 어, 지금 십구만 이천 건으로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으며 고용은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하였습니다. 지금의 침체 우려, 금융 리스크와 상관없이 미국의 고용은 아직은 견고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이제 현재 투자자들이 잔뜩 겁에 질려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일반 투자자들의 심리를 확인할 수 있는 심리 지표인데 우선 가장 대중적인 공포 탐욕 지수가 공포 구간에 놓여져 있으며 거기에 더해 에이에이아이아이 투자자 심리 지표에서도 비관론을 가진 사람이 삼월 십오일 기준 사십팔 점 사 퍼센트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부분이 비관적이고 보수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증시가 바닥을 뚫고 내려간 것은 아니지만 이래저래 다양한 리스크 요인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모두들 긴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연준의 돈풀기가 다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연준이 이번에 실리콘밸리 은행으로 촉발된 은행권의 리스크를 막기 위해 비티에프피라는 것을 조성한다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예금을 보호하고 은행의 유동성을 지원하는 것으로 은행의 조건부 하에 자금을 대출해 된다고, 대출해 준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제이피모건이 이 건으로 최대 이조 달러의 돈이 더 풀릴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이는 현재의 긴축 기조와 완전히 상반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돈을 풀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으며 아무리 긴축을 해도 돈이 지금 다시 풀리게 된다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십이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부터 어질어질한 세계 증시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이십이 유럽 중앙은행은 이번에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긴축 기조를 일단은 쭉 밀고 나가겠다는 것인데 다음 주에는 연준의 에프오엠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장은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릴 것이라는 사실에 칠십삼 퍼센트의 가능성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금리 동결 가능성도 이십칠 퍼센트 정도이나 저는 지금의 지금 상황이라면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금리 인상으로, 어, 해-, 마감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시 지수로 돌아가면 다우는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삼만 이천이백이십사, 아, 사십육 포인트, 나스닥은 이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만 천칠백십칠 포인트, S&P500은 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백육십 포인트, 포인트로 S&P500 기준으로, 어, 지금 이백일선을 강하게 돌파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제이의 실리콘밸리 은행으로 지목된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에 대형 은행들이 삼백억 달러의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지금 현재 나스닥 장 초반 그리고 S&P500 다우 모두 장 초반에 하락하다가 급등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본다라면 제가 올려드린 맥디 기준으로 오늘 상승이 나온다면 에프오엠씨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더 상승세가 이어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외에도 맥디 외에도 다른 지표들을 같이 활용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유가는 영 점 이이 퍼센트 반등한 육십팔 점 오 불, 여전히 낮은 수준, 천연가스도 영 점 오육 퍼센트 반등이 나왔으며 달러 인덱스 백사 점 일삼으로 지금 현재 백사에서 백오 구간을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빅스 지수는 이십삼 점 사로 떨어진 모습, Fear and Greed Index는 어, 극도의 공포에서 공포 단계로 올라왔으며 어, 수치가 이십구까지 올라온 모습, 다시 탐욕 구간까지 갈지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탐욕 구간에 도달 이후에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 현재 인간 지표로 Fear and Greed Index를 좀 활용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S&P500 전반적으로 나스닥 기술주의 상승세가 좀 더 두드러진 모습입니다. 마소가 사 퍼센트대 상승, 엔비디아 오 점 사이 퍼센트, 구글이 사 점 육팔 퍼센트, 아마존이 삼 점 구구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와 더불어 뭐 유피알오 ETF, S&P500 세별 에버리지는 오 퍼센트 상승하였던 반면 지금 SOXL 이티에프는 십일 점 칠팔 퍼센트, 브이엘제트 이티에프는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에프엔지유는 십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하는 등 세별 에버리지 나스닥 기술주 세별 에버리지 이티에프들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큐큐큐는 알에스아이가 지금 현재 육십일 점 일로 높아진 상황, Stochastic Slow도 칠십을 넘어갔으며 씨씨아이 기준으로 백육십 점 삼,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본다라면 다시 매도 시그널이 약간씩은 보조지표 기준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칠 점 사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피와이는 지금 알에스아이가 사십팔 점 오구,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오십칠 점 팔오이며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사십삼 점 칠사를 나타내고 있으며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사 점 이칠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일단 S&P500이 이백일 선을 아, 강한 장대 양봉으로 뛰어넘었다라는 데서 긍정적이며 다음 주 에프오엠씨도 약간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비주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었습니다.